펫대손손 대표님, 어떻게 그 또 이렇게 안락사 구조 챌린지에 참여하게 되셨을까요?
네네. 네. 아, 인터넷에서 우연히 묘하게라는 플랫폼 업체에서 반려동물 이 보육원과 같이 협심해가지고 이렇게 좋은 일을 한다는 것을 내용을 알게 돼서 같이 참여하게 됐습니다.
아, 그러시군요.
네.
그 대표님께서 이번에 직접 안락사 구조 챌린지에 이제 참여를 해주셔가지고 안락사 직전에 있던 우리 챌린지 일 호 사랑이 그리고 이 호 행운이를 구조할 수 있게 되었는데 소감이 어떠신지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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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너무 감개무량합니다. 이제 사실 제가 한 이 년 전에 그 유기견 센터에서 봉사활동을 한 적이 있었어요.
아, 그래요?
예.
어,
거기서 이제 많은 그 강아지들, 반려견들이 그 유기되는 첫 번째 이유가 너무 사람들이 충동적으로 뭐 펫샵이나 인터넷에서 분양을 받다 보니까 그 책임감 있게 못 키우고 결국엔 또 그렇게 유기를 쉽게 한다 하더라고요. 그래서 너무 안타까웠는데 이번에 이 사업을 하게 되면서 아, 그 친구들을 갖다가 저희가 좀 도와서 어, 진짜 사랑할 수 있는 그런 주인을 찾아주는 그런 일에 동참했다는 데 대해서 너무 기분 좋게 생각하고요. 특히 이제 행운이 같은 경우는 클리퍼 증후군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너무 안타까워요.
아, 맞아요.
그래서 이제 그런 어, 부분도 이제 주인한테 잘 찾아가고 정보도 잘 전달돼서 건강하게 어, 잘 자랐으면 좋겠습니다.
음, 음. 네. 네, 펫대손손 플랫폼이나 반려용품 사업들 하시고 계시는데 안락사 구조 챌린지에도 참여를 해주셨잖아요.
네네. 예.
뭐 동물하고의 어떤 개인적인 사연 같은 게 있으, 있으실까요?
예. 네, 제가 어릴 때 강아지도 많이 키웠습니다. 근데 이제 성인이 돼가지고 이제 그 키운 기회는 많이 없었지만, 최근에 제가 이제 학교를 이제 최고 경영자 과정을 나오면서 수의사분들 많이 알게 됐었어요.
네.
그래서 그분들과 이제 많이 교류를 하면서 우연찮게 이제 제가 유기견 센터에 이제 봉사를 하게 됐는데, 아, 이, 그때 그 너무 이제, 어, 좀 안타까운 현실을 제가 많이 알게 됐고, 아, 이런 부분을 조금 사업화해서 이런 반려견들이나 어, 여러 가지 반려묘, 여러 가지 어떤 우리 이 사람과 이 동물의 어떤, 어, 조화로운 좀 삶을 좀 이끌어내면 이게 좋지 않을까, 그런 마음에서 이 사업을 이제 시작하게 됐습니다. 네.
아, 그러시군요. 그러면 그 펫대손손 어플리케이션 지금 운영을 하고 계시잖아요.
네. 네, 예.
어, 어플리케이션에 대한 간단한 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예. 우리가 흔히 강아지를 분양받을 때, 어, 이 강아지가 건강 상태가 어떤지 성향이 어떤지 모르고 이제 분양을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근데 한 매체에서 이제 어, 동물 관련 전문가가 하는 말씀이 뭐냐면, 그 부모견의 성향이나 디엔에이가 대부분 어, 자녀견으로 이제 전달되기 때문에 그 부모견의 어, 상, 건강 상태라든지 성향 이런 거 정확하게 보고 기다렸다가 강아지를 분양하는 게, 그래야지 어, 키우면서 큰 스트레스 안 받고 서로 이렇게 잘 지낼 수 있다는 그 영상을 한번 본 적이 있습니다. 아, 그래서 우리가 어, 기왕이면 우리가 강아지를 분양받을 때 부모견의 정보를 정확하게 알고 건강 상태를 체크하고 꼼꼼하게 그리고 분양을 받는다면은 훨씬 더 책임지고 어, 키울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어, 어, 서비스 차원에서 제가 족보를 구성을 했습니다.
아.
예, 그래서 이게 이 어, 족보 시스템은 국내에서 특허를 받았고 일본도 얼마 전에 통과가 됐고요. 지금 미국과 중국에 이제 출원 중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시스템을 통해서 우리가 어, 반려견을 갖다 키울 때 무분별하게 막 분양받아서 키우는 게 아니라 우리가 책임지고 잘 키우고 사람과 어, 동물이 서로 이제 조화로운 삶 속에서 서로 행복했으면 좋겠다라는 그런 의미에서 이 사업을 시작하게 됐습니다. 네.
어? 아, 이, 얘네들입니까? 아, 아, 사랑이구나. 아이고, 예쁘네.
네, 그 애기가 그 챌린지 일 호 사랑이라는.
오, 향수 뿌렸네. <laughs> 어이구, 이쁘다. 네, 사랑이에요.
얘, 얘가 이제 이 호.
네.
네, 이 애기가 챌린지 이 호 행운이라는.
아. 자, 여기는 우리 대표님께서 받아주시고요.
네.
아, 이게 행운이구나. 아이고, 행운아. 오, 아이고, 이거 시원하네. <laughs> 아, 행운이는 클리퍼 증후군이 있어요.
네, 맞습니다.
그래서 지금 털이 지금 없는데 그래도 가위로 잘 잘라주면 큰 문제는 없습니다.
아, 우리 대표님 이렇게 아이들 또 직접 만나본 소감 어떠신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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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너무 귀엽죠. 사랑스럽고. 그래서 이제 어, 우리 그 사랑이랑 행운이가 좀 좋은 주인을 만나서 좀 건강하게 좀 자랐으면 좋겠고요.
네. 음.
어, 이렇게 묘하게와
이렇게 묘하게와 동물보육원이 이렇게 이제 반려 문화를 갖다 선진적으로 이끌 수 있는데 앞장설
수 있었으면 너무 고맙겠고요. 저희도 뭐 미약하지만 힘을 좀 보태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럼 요- 이번에 그 사랑이 행운이 입양해 주시는 분들한테 혹시 깜짝 선물 있습니까?
네. 아, 제가 뭐 약속한 게 있는데요.
아, 정말 있습니까?
그, 네, 이렇게 구성은 저희가 간단하게 아, 총 세 가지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네. 아, 네네.
먼저 이 요오드 기반 탈취제입니다. 어, 저희는 페브리즈나 이런 것처럼 음, 냄새를 이렇게 마스킹하는 제제가 아니라 이게 어, 냄새의 원인을 고리를 끊는 산화탈취제고요. 인체에 무해하고 무색무취입니다. 어, 실제로 미국에서는 이제 푸푸라는 제품으로 지금 아마존 매출 일 위를 하고 있는 제품이고요. 이 제품은 이제 호흡기에도 안전하기 때문에 강아지들한테 아주 좋은 어, 건강에도 도움이 되는 그런 탈취제가 될 수 있겠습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뭐냐면은 이제 락토후코이단 간식과 아, 영양제인데요. 이거는 이제 국내에서 유일하게 유산균 제제와 후코이단 이걸 복합해서 만든 어, 영양제와 유산균 영양제와 그 다음에 간식입니다. 요거를 이번에 어, 분양받으시는 입양하시는 어, 스님들한테 한 세트씩 제가 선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네.
이거 다 이거 그 대표님께서 판매를 하고 또 제조 판매하고 계시는 제품들이잖아요.
네네. 예, 예, 맞습니다. 예, 예.
아, 정말 감사합니다.
그래서
아, 우리 그 챌린지에 참여해주신 펫대손손 박종호 대표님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네. 네네. 네. 네.
착한 기업인 휴매니존의 족보생성 어플리케이션 펫대손손이 대대손손 번창해서 반려인들의 필수 어플로 자리매김하길 바라겠습니다. 항상 응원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